좋은 이야기만 하기에도 아까운 가을날인데 오늘은 불편한 이야기로 뉴스를 닫게 됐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가 오늘 세 번째로 바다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오늘부터 십칠 일 동안 칠천팔백 톤이 방류됩니다. 지난주엔 후쿠시마 제일 원전을 청소하던 작업자들이 오염수를 뒤집어 쓴 일이 있었죠. 도쿄전력 측은 분출된 액체의 양을 백 밀리리터라고 밝혔는데 실제로 분출된 양은 이보다 수십 배 많았다는 일본 엔에이치케이 보도가 나와 불신을 자초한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입을 피해도 성큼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십일월은 김장철이기도 하죠. 맛있고 시원한 김장김치에는 생굴이 필수입니다. 오염수 걱정에 남해안의 햇굴을 출하하는 어민들은 벌써부터 울상이라고 하는데요. 불편한 이야기를 우리가 끊임없이 꺼내야 하는 이유는 거창한 게 아니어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일상은 대개 소소한 것들로서 세워지기 때문이겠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우리와 가까운 이웃나라가 다시 누릴 날이 너무 멀어지지 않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